할머니, 나 배고파요. 아, 아니에요. 밥 안 먹어도 돼요. 아빠 방에 얌전히 있을게요.
애리야, 애리야, 거기도 없어? 나가보자. 어? 니노야, 니노야,
니노야!
니노야, 니노야, 니노야,
니노야! 니노야!
야, 니노야! 아, 힘내, 힘내. 저기로 가보자. 어?
니노야!
일어나, 애리야.
니노야! 니노야!
강재? 아, 또 뭐야? 은재 만난 적 없다는데 왜 자꾸 전화야? 어떤 눈빛 아줌마한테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나 그 동네 얼씬도 안 했어. 알아들어? 나 지금 바쁘니까 그만 끊어.
네 아들 지금 우리 집에 있다.
뭐? 뭐라고? 우리 니노가 니네 집에 있다고? 왜? 너 우리 니노한테 무슨 짓 한 거야? 어?
니노가 왜 그 집에 있어요? 이게 무슨 짓이야? 우리 니노 왜 데려갔어? 얼른 니노 바꿔. 얼른 니노 바꾸란 말이야! 니노야, 엄마야. 울지 마. 엄마 금방 데리러 갈게. 잠깐만 기다려. 걱정 말고 좀만 참어.
애 아무 일 없어. 네가 흥분하니까 괜히 애가 울잖아.
입 다물어. 만약 우리 니노한테 손끝 하나라도 건드리면 오빠 죽여버릴 거야. 나 갈 때까지 거기서 꼼짝 말고 기다려. 얼른 출발해요. 니노가 위험해요. 은재 추궁하려고 니노를 볼모로 데려간 거예요.
나쁜 자식, 어떻게 애를 상대로 이런 짓을 해? 하다 하다 별짓을 다 하는구만 진짜. 양아치 같은 놈.
세상에, 아니 그런 벼락 맞을 놈이 다 있니? 왜 은재 잘못된 걸 죄 없는 애한테 풀어? 그런 놈은 나라에서 전자팔찌 채워서 따로 관리해야 되는 거 아니니?
얼른 끊어. 어? 흥분하지 말고 얼른 애나 조심해서 데려오라 그래.
저, 교빈아, 저기 니노 찾으면 일단 집으로 데려와. 얼굴 봐야 내가 안심이 될 테니까. 그래, 많이 놀랬을 테니까 잘 달래서 와.
걔는 왜 멀쩡하게 생겨가지고 집도 못 찾아온대요? 지 아빠 닮아서 멀빡도 나쁜가?
남 걱정하지 말고 고모나 집 전화번호 외우고 살아요. 어떻게 평생 숫자 일곱 개를 못 외워?
회사까지 쫓아와서 경호 없이 굴어도 불쌍하게 생각했는데 하는 행동이 아주 형편없고 더럽구만. 어떻게 저런 애를 가지고 그렇게 장난질이야.
글쎄, 그 집구석 사람들이 그렇다니까요. 교빈이가 오직했으면 정 다 떼고 이혼했겠어요. 나도 언제 죽었대는데 쥐어짜도 눈물 한 방울 안 나오더라고요.
왜 은재 욕해요? 은재가 얼마나 불쌍하게 죽었는데, 우리 집에 시집와서 사랑도 못 받고 일만 하다가 가엾게 죽었는데 왜 은재 흉봐요? 죽은 사람도 눈 있고 귀 있대요. 은재가 우리 곁에서 우리 얘기 들으면 얼마나 슬프겠어요!
하늘아, 하늘아, 오빠하고 얘기 좀 해. 하늘아, 하늘아!
그래도 은재가 우리 집에 시집와서 영 헛산 건 아니네. 반푼이라도 지 사람 하나 만들고 갔으면 됐지 뭐.
우리 은재 아인 세상 빛도 못 보고 사라졌는데 내가 원수년 자식 간식까지 챙겨주고 있으니 전생에 무슨 엄청난 죄를 져서 이런 벌을 받을까.
니노야.
엄마! 엄마 어디 갔었어? 무서워서 혼났어.
니노야, 엄마가 잘못했어. 엄마 다시 안 그럴게. 미안해. 정말 미안해, 니노야.
저기 니노야, 니노야, 보자. 어? 괜찮아? 어? 어디 다친 데는 없어? 응?
야, 내가 뭐 네 아들 어디 폐기라도 했을까 봐 그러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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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니들 여기 있는 게 역겨우니까 눈물겨운 가족 상봉은 밖에 나가서 해라. 어? 여기 아버지 엄마 계신 거 안 보여?
아니야, 아니 이게 뭔 짓이야? 누가 앞에서 우리 강재를 쳐? 이것이 약 처먹었나? 이렇게 형편없는 인간이었어? 감히 내 아이를 유괴? 이건 명백한 범죄고 용서 못할 악질죄야. 제대로 얼굴 밝혀 신문에 나오고 싶어? 어린이 유괴죄가 얼마나 큰 줄 알아?
유괴? 너 지금 유괴라고 했냐? 울면서 집 나오는 애 데리고 있어줬더니 이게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애리야, 애 찾았으니까 됐잖아. 얼른 나가자. 응?
아니, 듣자니 해도 너무하네. 우리 강재가 무슨 잘못이 있다고 이런 소리를 들어? 애 제대로 못 보고 싸돌아다니는 게 누군데 무슨 떼돈을 번다고 애를 혼자 놔둬?
니노, 저희 자식이에요. 우리 애를 우리가 어떻게 키우든 그건 아버지가 상관할 일이 아니죠.
뭐라고? 너 말 다 했어? 우는 애 봐주고 배고프다서 피자까지 시켜 먹였더니 어디 와서 행패야? 어, 그래 너 일로 와봐.
어? 아, 아.
너 아주 잘 왔다. 어? 너 이왕 온 김에 네 죄가 뭐고 내 죄가 뭔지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 보자. 어?
야, 야, 너 또 왜 이래? 이 손 못 놔? 어?
너 우리 동네 아줌마가 그날 은재 데리고 가는 거 분명히 봤대.
진짜 네가 아니라면 당당히 얼굴 디밀고 아니라고 말해. 그러고는 할 수 있지?
내가 왜 그 여자를 만나? 나, 나, 나 시간 없어. 어?
아니에요. 피할 이유 없잖아요. 지금 당장 만나요.
애리야!
차라리 잘 됐어요. 의문이 생기면 만나서 떳떳하게 풀어야겠죠. 괜한 의심받는 거 성가시고 불쾌하니까.
동민 엄마 말해봐. 우리 은재 없어진 날 분명히 남편이랑 차에 탔다고 그랬지? 얼굴 좀 봐봐. 틀림없이 그날 봤던 그 얼굴 맞지? 어?
글쎄, 맞는 것 같은데.
아니, 맞는 것 같은 게 아니라 확실하게 맞는 거죠. 그죠?
아니 아줌마, 그 겁먹지 말고 솔직히 말씀해 보세요. 우리 가족들한테 목숨만큼 중요한 일이에요. 그 경찰에 가서 확인해 줄 수 있죠?
게, 경찰?
예.
아줌마, 말 똑바로 해야 돼요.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이상한 말 찌끄리면은 위증죄로 아줌마가 처벌받아요. 죄 없는 사람 살인죄로 감옥에 보내고 아줌마랑 가족들이 편안할 것 같아요?
뭐, 뭐예요?
잘 보세요. 날 어디서 봤다는 거예요? 틀림없이 그날이 맞아요? 은재가 없어진 날이 확실하냐고요? 은재는 무슨 옷 입고 있었어요? 나는 또 무슨 옷을 입고 있었고요?
그러니까 그게 건성으로 슬쩍 봐서 생각이 잘 안 나는데 긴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
아니 그게 뭔 소리야 동민 엄마. 아니 틀림없이 은재 남편이라고 그랬잖아. 왜 이제 와서 딴소리야?
생각해보니까 그날이 아닌 것도 같고 훨씬 전 일을 잘못 기억할 수도 있잖아. 어쨌든 난 모르겠어. 어제 일도 깜빡하는데 한참 지난 일을 내가 어떻게 기억해. 나 그만 갈게.
아, 동민 엄마 그냥 가면 어떡해?
아니, 아니 아줌마.
동민 엄마.
도대체 뭘 증거로 애먼 사람을 잡는 거예요? 저렇게 정신없고 건망증 심한 아줌마 말 믿고 나한테 은재 죽였다고 밀어붙일 참이에요? 아, 나 정말 기가 차서. 아이, 가자. 야, 니네 가자.
분명히 저 차 맞는데. 아유 몰라. 괜히 남의 일에 끼어들어서 골치 아프면 어떡해. 아휴.
뭐 좀 여쭤볼게요. 이거 천연비누 잘 팔리나요? 네, 생각보다 찾는 사람이 많아요. 아토피에도 좋고 모양도 예쁘잖아요. 고맙습니다.
어?
아유, 아이고 내 새끼, 아이고 얼마나 놀래고 무서웠을까.
할머니!
우리 니노 많이 울었지?
많이 안 울었어요. 아저씨 나쁜 사람 아닌데.
음.
강재 그놈이 작정하고 니노를 데려간 거예요. 언제 죽은 거 나한테 뒤집어 씌우려고 아주 안달이 났어요. 나 봤다는 동네 사람도 만나봤는데요. 알고 보니까 다 거짓말이더라고요.
그게 정말이야?
당연히 정말이죠. 아, 그리고 저 이거 아버지가 가져오라던 제 핸드폰 통화 내역이에요. 보세요. 은재랑 통화한 적 없죠? 은재랑 만났다면 당연히 제가 전화라도 했을 거 아니에요.
무턱대고 교빈 씨 의심하고 억한 심정으로 니노까지 데려간 모양이에요. 그렇잖아도 요즘 상처를 많이 받은 아이인데.
애 놀랬을 텐데 따뜻한 우유라도 한 잔 먹여.
어이구, 네 아버지가 웬일이라니? 애가 없어졌다니까 생콩 같은 양반도 놀란 모양이다.
너 이리 와. 내가 우유 줄게. 이구, 응. 지방울 하는 게 집을 나가서 속을 썩여? 평생 집 전화번호 일곱 개를 못 외우냐 이 반푼아?
어쨌든 다행이다. 별일 없어서. 아휴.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이런 일이 또 없으란 법 없고 은재 식구들이 완전히 단념하게 무슨 수를 써야 돼요.
하긴 그렇지. 강재 그놈이 쉽게 물러날 인간이 아니지.
은재가 혼자 바닷가에 가서 스스로 죽었다는 증거가 필요해요.
글쎄 그 증거가 어딨냐고. 가짜 유서를 만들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러니까 고민해봐야죠.
아, 참.
혹시 집에 은재의 물건 남은 거 없어요? 은재 글씨 같은 거 있죠?
글쎄? 처갓집에 다 보내고 엄마가 폐물 몇 개랑 아 일기장만 빼놓은 것 같던데.
엄마 미안해. 잘 사는 모습 보여주고 싶었는데 용서해줘? 바로 이거요.
야야야, 뭐, 뭐가 이거, 이거야. 제대로 얘기를 해야 내가 알아듣지.
이 반지 은재 결혼 반지죠.
어.
교빈 씨, 나 지금 속초 좀 다녀올게요.
야야야, 속초에는 왜 가? 그 끔찍한 데를 왜 또 가려고?
은재가 자살했다는 확실한 증거를 남겨야죠.
뭐?